호그와트 상점에서 파는 카드라 여러분 눈에 안 보일 거예요.
네. 아, 네네.
여기 있는 친구 하나 뽑아볼래요?
하나요?
네. 어떤 카드 보여요 혹시?
아무도 없네요.
안 보이죠? 여기다가 제가 백지면은 마술할 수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스티커 붙여서 사인할 거예요.
네.
본인 사인 있어요?
아,
사인?
ああ、サインサイン。
사인?
네.
名前書く。
여기다가 표시해주면 돼요. 사인.
なんて名前書いたら
여기다가.
あ、何でもいいから適当にサイン。
아, 그럼 KW.
네, 사인. 연예인 안 좋아요?
새로운.
이거 뭐예요?
New.
New? 아, 새로운.
새롭게 하자고.
아, 새롭게 하자.
네.
장난 아니네. 이거 아직 없죠? 친구는 남자친구.
네.
이거 갖고 있으면 남자친구 생기거든요, 실제로.
진짜요?
네, 제가 사인을 줄 거예요, 마지막에.
네, 감사합니다.
잘 봐요. 이 카드는 움직이지 않게 제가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 들어갔죠?
네.
카드를 잡아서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도 한번 섞어줄게요.
뭐?
와우. 그럼 이렇게 섞었어도 사람들 의심을 해요. 위에 있는 거 아니냐. 위에 없죠?
네.
뭐 중간에 들어가 있으니까 뭐 중간 어딘가에 들어가 있겠죠? 배를 올려줄래요? 이게 이제 호그와트 상점에서 이렇게 세트로 팔거든요. 그래서 머글들이 종을 쳐주면 이 카드가, 사인의 카드가 위로 올라오게 돼요. 실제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친구가 벨 한번 쳐볼래요? 에이, 설마.
아, 진짜 말도 안 돼.
카드 확인해 볼래요?
오!
<laughs> 소리에 반응해서 카드가 올라오거든요? 카드 벨 한번 쳐봐요. 올라왔을 것 같아요, 친구? 확인해봐요.
뭐야?
<laughs>
대박.
확인해봐요.
리액션 할 준비해라.
와!
<laughs>
진짜로? 아, 대박!
<laughs> 대박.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아까 전에 뒤집었을 때 없었잖아.
리액션 제조기.
진짜 아까 없었어요.
근데 진짜 아까는 없었잖아요.
맞아요. <laughs> 뭐야.
말해요.
왜 이렇게 좋아해?
우와.
와, 대박이다.
오! 야!
오.
야! 진짜 어떻게 했어요?
야, 이게 뭐야, 진짜?
사인 맞는지 확인해봐. 이 카드 뭐 다 백지 카드예요. 카드 뭐 이상한 거 확인해봐도 돼요.
완전 신기해.
이게 뭐야, 진짜?
벨 쳐주면 이게 올라와요. 이게 세트로 팔거든, 호그와트에서 500만원 주고.
헐.
잘 들고 있어봐요. 이거 다시 한번 중간에 넣을 테니까 잘 봐요. 위에 있는 카드 중간에 다시 한번 넣어줄게요.
들어갔어. <laughs> 밀어서 넣어줘. 밀어서 넣어줘요. 밀어서 넣어주고, 이제 저는 마법사라 그랬잖아요. 뭐 아직 안 올라왔거든요. 신호를 안 주면 안 올라왔어요 아직. 제가 쭉 올려서 딱 신호를 주면 저는 벨을 안 쳐도 마법사기 때문에 신호와 함께 이렇게 위에 올라오게 돼요.
오!
어떻게 한 거야?
뭐야?
여기 사인된 카드를 그냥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 중간에 넣고 쭉 올려서 신호만 줘도 저는 이제 마법사라서 종을 안 쳐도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돼요.
오!
봤어요?
짱 신기해.
<laughs> 신기하죠? 뭐야? 저는 마법사라 종 안 쳐도 올라오게 돼요. 이렇게
오, 야 뭐야? <laughs> 야, 뭐야, 완전 사기당하는 기분이야 지금.
올라왔어요. 확인해봐요.
우와!
이게 뭐야? 못 믿겠어.
대박! 야 뭐야?
올라오게 돼요.
우와, 진짜 신기해.
<laughs>
왜요?
다 백지 카드야. 이게 딱 한 장만 사인돼 있어요.
우와.
뭔데? 우와, 대박이야.
다시 보여줄게. 잘 봐요.
진짜 대박이다.
여기 있죠? 사인된 카드.
어, 네.
중간에 그대로 잘 넣어줄게요. 중간에 그대로 잘 넣어줄게. 잘 봐야 돼요.
레전드.
중간에 넣을게요. 친구가 넣어줄래요? 밀어서 넣어주면 돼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아, 손가락 그냥 이렇게.
네. 쭉 올려서 벨 한번 쳐볼래요, 친구가? 소리 이렇게 반응해서 연결돼 있어, 카드가.
어.
확인해봐요.
에이, 설마.
어?
<laughs>
아이 설마.
굳이 안 올려도 소리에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카드가.
에?
확인해봐요.
에이.
아이 진짜로?
와!
와, 뭐야?
진짜 모르겠다.
와, 뭐야?
와! 설마.
어.
와!
와, 이건 좀.
이거 뭐야?
와.
아, 이거 보면 안 돼, 잠시만.
확인해봐. 위에 올라왔어.
아까 이거였는데?
<laughs> 올라왔잖아.
뭐지?
근데 이거 보여주면 사람들이 이래. 제 손에서 올라오면 손기술로 조작했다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친구 손 모아줄래요?
네.
친구 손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여줄게요.
아, 네.
어, 진짜.
사인된 카드는 움직이지 않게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친구가 절반 떼줄래요?
네.
이렇게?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친구가 절반만 들어서 올려줄래요? 중간에 그대로 잘 넣어줄게요. 친구가 그대로 넣었죠?
네.
손 모아줄래요? 나 벨 올려줄래요?
오!
친구 손에? 아니, 친구 손에 올려줘, 벨.
야.
뭐 벨 치려고 그래. <laughs> 이제 여기 있는 친구가 이제 한번 쳐볼래요?
와, 진짜 말도 안 돼.
아, 이거 진짜로 레전드다.
올라온 것 같아, 친구? 좀 짜릿한 느낌 있어, 혹시?
살짝 전기 찌리리?
<laughs> 살짝 전기가 찌리돼서 확인해봐요.
찌리리? 야, 너가 열어봐. 야, 너가 열어.
너가 열어.
진짜? 어. 하나, 둘, 셋.
올라온 것 같아요?
네. 아니요?
확인해봐요.
이거 말도 안 돼요.
아니, 말이 안 돼.
에?
<laughs>
아니, 말이 안 돼. 야! 야!
뭐야?
나 모르는데?
와!
<laughs>
진짜로.
나 알지, 짰지?
진짜
얼마 받았어? 얼마 받았어?
왠지 여기 오자 했어 얘가. 섭외가 된 거야? 여기 오자 했거든.
맞네.
아니 그런 거 아닌데? 와, 어떻게 된 거야?
야, 너 얼마 받았냐?
신기하죠?
야, 너도 공범이야.
<laughs> 그러네. 이제 이 사인된 카드 위에 있잖아요. 이제 이 카드 이제 올라오는 걸로 순간이동하는 거 보여줄게요. 순간이동하는 거. 이동하는 거 보여줄게요. 순간이동. 잘 봐요. <laughs> 손 모아줘요. 손 모아줘.
아, 네.
테이블이 없으니까 친구는 테이블이에요.
아, 네.
여기 사인된 카드 중간에 그대로 잘 넣어줄게요. 여기 들어가 있죠?
네.
중간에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여기.
네.
밀어서 넣어줄래요? 들어갔죠? 밀어서 넣어줄래요? 이쪽에 이 정도에 들어갔거든요, 카드. 친구 손 모아줄래요? 중간에 들어갔으니까 제일 위에는 백지 카드잖아요. 맞죠? 백지 카드는 친구 손에 올려놓을게요. 별 올려줄래요, 그대로? 제가 그대로 여기 중간에 있는 사인의 카드 날려서 이동시켜 줄 거니까 잘 봐요. 1, 2. 벨 한번 쳐줄래요, 친구가? 느껴져요? 딱 하고 들어갔는데 사인의 카드 확인해봐요.
네. 우와, 왜 진짜 들어왔어? 우와.
벨 한번 쳐줄래요, 친구가? 확인해봐요, 카드.
찍어도 해봐, 해봐. 아니야.
아니! 안 날아왔어!
확인해봐요.
야!
<laughs> 레전드.
레전드! 어떻게 돼? 뭐야?
야, 우리 사기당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사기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これでも2枚一気にめくってたで。
뭐야?
でも2枚じゃなかったじゃん。
2枚やった、見てた。
2枚。
うん。
잘 봐요. 이제 이 사인된 카드 중간에 그대로 잘 넣어줄게. 들어갔죠?
네.
들어갔어요, 확실히? 밀어서 넣어줄래요?
잠시만, 잠시만.
들어갔죠? 한 장만 사인이 돼 있으니까 신기한 마술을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카드를 모조리 다 만들어줄 거예요. 잘 봐야 돼요. 제가 손으로 한 번 이렇게 비벼주면 카드 만들어진 거 봤어요? 근데 한 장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전부 다 만들어졌어. <laughs> 뭐야? 한 번만 이렇게 비벼주면 만들어진 거 봤어요?
뭐야, 뭐야?
전부 다. 백지 카드를 잡아서 한번 비벼주면 보여?
뭐야?
나타났고 신호와 함께 모든 카드가 만들어졌어.
와, 잠깐. 뭐야? 뭐야?
사인의 카드
신기하다. 여기 저 사람 나왔어.
근데 한 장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신호를 주면 뒷면도 만들어졌어.
와.
<laughs>
아니! 야, 이거 진짜. 네, 눈이 문제인가?
만들어졌잖아. 빼서.
진짜잖아. 거 아니야?
뭐 만져서 확인해봐야 돼요, 카드. 여기 전부 다 앞면과 뒷면이 전부 다 만들어졌어. 만져서 확인.
나 소리도 안 나.
만져봐도 돼요.
나 손 떨려.
만져봐도 돼요.
어, 나 수능 볼 때보다 더 떨려.
만져봐도 돼요. <laughs> 수능 볼 때마다 일반 카드, 일반 카드 만져봐도 돼요.
아니, 이거 뭐야?
우와, 대박.
다 만들었어요.
なんで？
난데 왜라고?
<laughs> 올려줘요.
우와, 신기해.
신기하죠?
네.
이제 이거 눈앞에서 순간이동 할 거니까 잘 봐야 돼요. 순간이동 시켜서 날려버릴 거니까 잘 봐요. 이 카드, 사인된 카드 제가 중간에 그대로 잘 넣어줄게요. 들어갔죠? 친구가 밀어서 넣어줄래요? 제가 신호를 주면 순간이동 하는 거 봤어? 이동 있잖아!
어디요?
어디요?
제 2회. <laughs>
아니, 나 진짜 왜 거기 있어? 왜 거기서 나와?
신호를 주면 순간이동 하는 거 봤어요?
아니요.
제 입에 위에 있잖아. <laughs> 제 입에 있잖아.
어, 뭐야?
제 입에.
어, 뭐야? 나 설마 설마 했어. 어, 뭐야?
예.
それはわからん。それはわからん。
<laughs> 봤어요?
우와, 대박이요.
입으로 <laughs> 이동했잖아. 순간이동 안 봤어요? 입으로 이동한 거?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순간이동하는 거?
네, 못 봤어요.
어?
야, 너 아래 봐, 나 위에 봐.
와, 장난 아니네? 이래야 한국 사람이지. <laughs> 너는 위에 봐, 넌 아래 봐.
다시 해주세요.
잘 봐요. 중간에 그대로 카드 넣어줄게요.
네.
중간에 들어갔죠?
네.
네.
밀어서 넣어줄래요?
어승이야?
손 모아줄래요, 친구야?
아, 네.
덮어줄래? 위아래로 덮어줄래요?
아, 위에?
네, 친구도 덮어줄래요, 이렇게?
아, 네.
벨 주고. 위아래로 덮어줘. 이제 마지막이니까 잘 봐요.
네.
제가 제일 위에 있는 카드 한 장 빼서 확인시켜 줄게요. 이 카드 조커거든요. 칼라 조커의 능력은 모든 카드를 다 사라지게 할 수 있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카드. 지금 잡고 있는 카드 전부 다 없앨 거니까 잘 봐야 돼요.
ね、ちゃんとやって、ちゃんとやって。
どういうことどういうこと？
全部なくなるって。
マジで言ってんの？え、待って待って。
ないない。
ブツブツ言ってる。
쳐주면 확인해봐요.
嘘。
ブツブツ言ってるって。ブツブツ言ってた。
ねえ、ねえ、無理無理無理無理。
ブツブツ言ってた。聞いた。ね、ブツブツなってた。
知らん知らん知らん。
쳐주면 카드 한번 확인해봐요.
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언제?
<laughs>
원필. 잠깐, 언제 바꾼 거야?
어, 원필이 있어.
원필이만 남았어.
와, 뭐야?
<laughs>
와, 야야야, 야, 뭐야 이게? 야, 이거 있어. 대박.
야, 이게 마법 그거 아니야?
와, 레전드다.
야, 레전드.
이런 걸 상상도 못했다.
이런 거 상상도 못했어요.
그니까.
아니, 색깔이.
여기 제가 사인해 줄게요.
네. 아, 좋아요.
이거 갖고 있으면 남자친구 생기거든요?
아, 연예인이다.
나 남친 생기나? <laughs>
이거 뭐 당근마켓 팔면 죽여버릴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당근마켓에서 팔면 안 돼요.
개웃기겠다.
<laughs>
얘 팔 것 같은데요, 진짜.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이거 잘 간직하고 이거 갖고 있으면 남자친구 생기니까 잘 간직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네, 잘 가요. 고마워요, 친구들. 그리고 이렇게 한 번만 더 섞어줄게요. 와우. 잘 섞죠? 잘 섞죠? 한번 섞었는데 이게 무슨 종인지 알아요? 이거 호그와트 상점에서 파는 종이에요. 종 올려볼래요? 아니, 올려달라고. 치지 말고. 뭐 하는 거야? <laughs> 빨리 붙어. 지금 카메라 안 나오니까 붙어줘요. 그리고 친구가 올라온다고 생각하고 종 한번 쳐볼래요? 종 치면은 이게 소리 반응하는 카드라 아까 사인한 카드 올라왔어요. 확인해볼래요? 아, 뭐 말만 하면 빡빡 터져. 지성이가 누구예요?
NCT.
아, NCT.
NCT요?
날짜 써줘요. 11월 19일. 오늘이 19일이거든요.
지성이가 볼 수도 있어.
네, 맞아요. 연예인들도 볼 수도 있어. 한마디 해요, 지성이한테. 카메라 있으니까.
아니, 우리 좀 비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영상 편지.
<laughs> 약속해야지.
아, 지성아 사랑해.
야, 친구가 리액션이 좋네. 빨리 이쪽으로 와.
그래, 이게 좋다고 했는데 부끄러워가지고.
친구야. 빨리 와, 빨리 와.
GD 패션, GD GD GD
GD. 와, 댓글로 이거 오지게 먹겠네.
어.
<laughs> 빨리 와. GD, GD.
지가 이제 댓글에 지가 뭔데 그런
지가 뭔데?
제목
GD, GD.
겠냐.
어우, 잼민이 질투하는 거.
<laughs> 이거 한 장 뺐는데 이거 맞힌 친구 제가 선물 줄게요.
한 장만 빼간지 저요.
어떤 조커인데 어떤 조커?
조커죠.
조커.
흑백 조커.
흑백 조커?
네.
잘 봐요.
컬러.
<laughs> 흑백 조커. 여기 다 틀렸고 이 카드는 컬러 조커야.
야, 아깝다.
<laughs>
마지막에 바꾸신 거 아니야?
아깝다.
아, 이거 안 바꿨어, 안 바꿨어.
어떻게 알았지? 바꾸셨죠, 마지막에. 제가 흑백이라서 당황하셨죠?
와!
이거 같이 보셔도 돼요. <laughs> 와서 저 쇼킴매직 맞아요. 쇼킴매직. 아, 이리 와요. 같이 봐요. 여기 옆에 있는 분들도 같이 이렇게 와서 보시면 돼요.
쇼킹 채널 구독과
쇼킴 채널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와. <laughs>
쇼킴 채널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채널 구독과. <laughs>